제가 희한한 얘기를 하나 할게요. 우리가 이제 이런 데 와서 이런 얘기를 나누면서 기분이 어때요? 아, 뭔가 우리가 변화하는 것 같고 성장하는 것 같고. 근데 이걸 역으로 생각하면요. 지금 우리가 나누는 이런 얘기를 10대 때 배웠어야 돼요. 그 얘기가 뭐냐면 10대 때 안 배웠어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고 지금 여기서 듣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학교에서 뭘 배우는 거예요? 지성아, 학교에서는 뭘 배우니? 지성이 어딨어, 고3. 학교에서 뭘 배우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반성해야 될 것은 외국에는 그럼 이런 독서 모임이 많아야 되잖아요. 별로 없어요. 왜요? 학교 다닐 때 다 배워요. 그러니까 나이 먹어서 또 그럴 필요가 없어요. 나이 먹어서 뭐예요? 그렇게 살아요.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요. 그렇게 기부하고 살아요. 다른 사람에게 흔들리지 않고 산다는. 다음 주 책이 이 책이에요. 인간을 탐구한. 이게 좀 두꺼운데 어렵진 않아요. 근데 이 책을 선정해 여러 가지 나비에 계신 분들이 많이 추천을 하셨는데 이게 스탠포드 대학이 사실 그렇게 명문대는 아니에요. 하버드대 같은 데는 아니에요. 근데 스탠포드 대학이 유명해진 이유는 그 스티븐 잡스 때문에 유명해진 거죠. 예. 이 스탠포드 대학에 있는 교수들이 나와서 만든 게 실리콘밸리예요. 야, 우리가 말이야 공부한 걸 가지고 세상에 나와서 할 수 있는 게 뭐니? 했을 때 그게 스타트업이었고요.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사업들이었어요. 근데 이 스탠포드 대학에 있는 모든 강의들을 중에서 정말 명강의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근데 이 책을 내가 딱 보고 느낀 게 뭔지 아세요? <laughs> 나 지금이라도 이 대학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에요. 이런 걸 가르쳐 준다면. 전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책에 보면 어떤 교수가 이런 과목이 있대요. 후회 없이 인생을 사는 법. 멋지지 않아요? 그런 과목 한번 들어보면 어때요? 근데 후회 없이 인생을 사는 법이 뭐냐면 남한테 휘둘리지 않는 법. 그러려면 그렇지 않은 인생에서 그런 인생을 바꾸는 노력을 해야겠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하고 무슨 얘기 이렇게 오시는 게 우리가 좀 뭔가 아까 했잖아요. 우리 도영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이 아닌 새로운 인생을 사는 법, 뭐 인생을 바꾸는 법, 새로운 삶을 사는 법, 우리가 다 원하는 게 그거 아니겠어요? 독서 모임에 나오기 전, 독서 모임 나온 후, 독서를 하기 전, 독서를 한 후, 결혼을 하기 전, 결혼을 한 후, 애를 낳기 전, 애를 낳은 후. 어? 우리 재우가 이번에 회장 됐대요. 멋지지 않아요? 예. 회장된 전, 회장되기 전, 회장된 후. 이게 달라져야 되잖아요. 그죠? 첫 번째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사건을 좀 저질러야 돼요. 제가 약간 스포일러 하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일을 저질러라. 예. 아주 작은 거라 할지라도 사건을 만들라. 누구를 만나든 뭔가를 저지르든 어떤 책을 보든 어딜 가든 사건을 저지르라는 거예요. 사건을 저지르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냐면 일상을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까 도영이가 얘기했던 어제 살았던 삶 오늘 살고 오늘 살던 삶 내일도 살고 계속 그렇게 살고. 그래도 인생은 어떻게 돼요? 예측이 불가능해요. 왜냐면 여기 계신 분들이 이렇게 사실 줄 이렇게 알았어요 라는 분 한 분도 안 계세요. 손 들어보세요. 난 이렇게 살 줄 알았어. 내 인생 이렇게 될 줄 알았다니까. 그래요? 아무도 없어요. 그럼 그 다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건에 휘말려서 이렇게 됐는데 문제는 그 사건을 내가 저지르지 않았다 그 얘기예요. 여기 있는 재우가 회장하겠습니다 라고 손 들고 회장한 거야. 맞아 안 맞아?
네.
그렇지. 이게 사건이에요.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어떻게 될까요? 아주 인생이 복잡해진단다. 그지 재우야?
네.
복잡해졌지?
네.
복잡해졌어. 회장하기 전에는 이럴 줄 알았는데 회장한 뒤에는 네 마음 같지 않고, 그지? 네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죠. 재우가 갖고 있는 경험으로 해결할 수 없고 우리가 갖고 있는 경험과 프레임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막 닥쳐요. 그게 내가 손 들고 사건을 벌였을 때 해당하는 일이에요. 이 책에서 뭐라고 했냐면 스타트업 하겠다는 성공률을 따지는 사람은 처음부터 실패하는 사람이다. 네. 창업에 대한 성공률을 따지는 것 자체가 그 사람 실패한 사람이거나 무지한 사람이다. 결과를 따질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동기를 따져야 된다. 왜? 그 동기가 가져올 가장 큰 혜택은 카오스예요. 그 복잡함. 그 두 번째가 카오스예요. 우리가 책을 읽으면 복잡해지지 않아요? 책을 읽으면 단순해지지 않아요. 언제 단순해지냐면 책을 읽고 이야기를 한 다음에 정리를 글로 정리할 때 단순해져요. 말을 할 때는 복잡해지게 되어 있어요. 내가 안에 들어온 거 내 생각과 다른데 어떡합니까? 그죠? 근데 그게 섞여야 된다는 거죠. 예. 그게 아니면 안 돼요. 세 번째, 그러면 인생이 바뀌는 변화는 처음에는 사건을 벌이고 두 번째는 뭐 한다 그랬어요? 카오스, 복잡한 속에 들어가죠. 그럼 세 번째는 그 안에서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그 때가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건은 내가 손을 들고 저지르되 때는 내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때는 뭐예요? 때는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기다릴 줄 알 때 축적되고 숙성되고, 뭔가 우리가 어떤 일을 해도 그렇지 않아요? 뭔가 일을 하면 자꾸 뭔가 이렇게 뭐라고 그럴까? 시간이 되면, 우리 여기 오늘 이승진 사장이 우리 상위 캠프 간 영상을 만들어서 오늘 완성을 했더라고요. 근데 얼마나 오랫동안 만들어서 우리 지금 이미 찬바람 부는데 상위 캠프 갔다 온 지가 언젠데. 그러니까 그때까지 쉬지도 못하고 계속 영상을 쪼물락 쪼물락 쪼물락, 그래서 주물럭이 맛있는 거야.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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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럭. 근데 그게 맛있는 때라는 건 몇 번 주물른다고 맛있어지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건 숙성의 기간이 있어요. 근데 그 숙성의 기간은 어떤 기간이에요? 카오스의 기간이에요. 근데 그 카오스의 기간 동안 숙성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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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성되는 거죠. 우리 재우가 이제 1년 동안 회장을 할 때 회장이 딱 마치고 나면 아쉬운 게 많아질 거야. 그때 이렇게 할 걸, 그때 이렇게 할 걸. 그럼요. 그 아쉬운 마음을 품고 그 다음에 또 하는 거지. 그러면 더 좋은 때가 나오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독서 모임에 나오는 거는 저는 생각할 때 사건이에요. 이건 우리들에게 사건이죠. 책을 한 권 읽는다는 건 충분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선택한 건 이 사건에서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이 사건에서 약간의 복잡함과 카오스를 찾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경험을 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연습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그때가 됐을 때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laughs> 이렇게 벌어지는 여러분들의 갖고 있는 현재의 성과가, 상황이 정말 생각지도 못하는 상황인 것처럼 미래에 우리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